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사회 기반. 사회 기반. 그는 다음과 같은 슬로건을 내건 선거운동을 했다. 여러분이야말로 우리 사회의 기반입니다. 매번 그가 단상에 오를 때마다 그 슬로건은 마치 마법과 같았다. 사람들은 그에게 이끌렸고 순식간에 사람들은 그것에 현혹되었다. 사람들이 중요했다. 지역사회는 그들 없이는 지역 공동체가 아닐 것이다. 그는 당선되었고 우리의 작은 마을의 경계는 비약적으로 발전했다. 새로운 빌딩을 짓기 시작했고 이는 더 많은 일자리를 낳았다. 그는 그들에게 아주 이로웠다. 여러분은 우리 지역사회의 기반입니다. 여러분, 이 빌딩이 백 년 동안 지속될 수 있고 수천 명의 사람들을 고용할 수 있는 건 이 빌딩을 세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덕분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아주 강하고 확신에 차 있었고 사람들의 박수 갈채를 받았다. 빌딩의 내부에 우리들은 벽 안을 채우고 있었다. 나는 방수포 밖으로 미끄러져 나온 손을 청록포 안으로 밀어넣었다. 도와줘! 나는 소리쳤다. 나의 동료들은 달려왔다. 우리는 그 몸을 들어 올렸고 벽 속으로 똑바로 밀어넣었다. 우리는 벽 안을 꽤 신속하게 채워넣었고 다른 몸이 누워 기다리는 다음 벽으로 이동했다. 우리 팀이 벽 안으로 그것들을 봉할 때 나는 텅 빈 홀을 울리는 그의 목소리에 미소 지었다. 이 빌딩이 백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다는 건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공동체의 기반입니다. 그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어느 누구를 위해 이 일을 망칠 수 없을 것이다. 뭔 말이지? 뭐지? 뭐야, 사람으로 빌딩이 세, 진짜 사람으로 빌딩을 세운 거야?
와, 진짜. 여러분, 빌딩을, 사람의 몸을 빌딩을 세울 때 진짜 사람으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사람으로 백 년 동안 저, 저러고 있어야 한다는 얘기잖아. 끔찍한 얘기네요. 돈 줘도 저런 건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있으면은 좋아요 아니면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